자, 트타로 야스 상대 어떻게 하는지 해보겠습니다. 들어가고 싶은데 일 레벨? 상대가 걸 게 없어서 들어가만 한데? 다이애나 레드, 레드 할 것 같은데? 맞지 이거? 더블 찍은 생각합시다. 슬로우 때문에. 무조건 여기 시작. 씨에스 제발. 이거 이 찍어야 돼. 어, 나이스. 이건 두 라인 밀게요. 두 라인 밀고 위쪽에 와드 한 개 넣어주면 좋아요. 다이애나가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쳐주면서 빨리 푸시. 이 와드 해주도 갈게요.
안전하게 지켜줄게.
너는 와드만 해주고 견제. 아, Q 잘못 눌러가지고 못 눌렀다.
불덩어리 맛 좀 볼래요?
쏘는 거 조심. 빼주고 빼주고
First Blood.
가는 중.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집 갔다 몇 해박시다. 라인 괜찮아. 이건 bottom 끝나서 아, 잘 내려왔죠. 라인도 별로 안 박혀서 not bad. 이거 잡아주고요. 또 갔다 올게요. 이 라인에서 한 라인 더 하면 야쏘 테 타가지고 라인 좀 힘들어서 반반 라인이니까 집 갔다가 바로 그냥 뻗어주시다 다시. 어차피 반반 라인이기 때문에 라인이 좋아져요. 아이고. 여기서부터 슬로우 푸시 하면서 때려주면서 아빠가 라인 밀리지 말고 라인 지어주면서 조율하시고요. 이러고 이제 deny.
네 입에서 나오는 그거 좀 무서워.
때려주고 빠져주고 밑에 와도 한 개 넣어주고요. 미는 턴이니까 먹어주고, 자 이제 push Q 써주면서 bottom moving. 이 웨이브 박아놨으니까 bottom moving 쳐주면 되죠? 세게 세게 압박해 이거
누가 누가 이렇게 착하지?
하고 이제 올라가 줄게요 다시. 그냥 bottom 라인전 한번 풀어줬고 이거 mid 한번 불러야 돼요 니달리. 라인이 이상하기 때문에
오늘 신경
빼주고 육 렙이니까 피해주고 bottom 싸움 나니까 살짝 봐주고 미드 라인 보시면서 다 가주면 됩니다. 자, 이제 올라가 줄게요. 이러고 이제 미드 라인 받아주면 돼요. 상대가 여기 정글이 있어도 트타가 안 보이기 때문에 빡세게 뭘 못해. 받아주면 돼요.
심줄 꽉 잡으세요. 예약 너무 무서워요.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 찾았어요? 찾아줄게.
노플 도와주고 이제 갑시다. 이제 push 하고 bottom moving. 계속 밀고 bottom moving, 계속 밀고 bottom moving. 이거 노플인 거 한번 봐도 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적 더블 킬.
갈게,
제압되었습니다.
뭐지?
잔다고. 이거
이렇게 막아주고 아주 잡기 놔두고 미드 밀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먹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거 이거 와봐, 이거 와봐. 바이나 들어왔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이게 죽어? 어이없어 진짜. 이거 먹어다. 정글 다 먹어. 한 라인 더 밀어주고. 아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이거는 너무 답답한데? 아니 알리스타는 왜 미드 왜 있는 거야? 알리스타 오지 이거.
너무 친한 척한다.
얘는 왜 안 내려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용들은 몇 살부터 날기 시작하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단 너 안 오면, 너 안 오면 끝나.
신나게 배워볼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끝내자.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무리.
아니 진짜 근데
승리.
저 많이 살짝 봐야겠다. 아니 이게 근데 내가 못한 게 아닌데 왜 죽어야지 내가? 나 이 파 억울해. 그래도 한번 봐보자. 내가 또 못한 걸 수 있으니까. 일단 여기서 이거 봐주고. 아니야 근데 미드 처음에는 걔 지렸어. 다 들어와, 들어왔으니까 여기서 이제 빠푸시 넣어서 라인 밀어놓고, 다이애나가 우리 여기 못 들어오게 제스가 top push하기 때문에 빨리 라인 박아놓고 미드 가서 와단계 채워주고, 그래서 이제 라인 유지하면서 다이애나 이제 내려오는 거 봐- 보니까 보였으니까 밑에 문 치면서 니달리랑 같이 다이애나 한번 쪼여보고, 이러면서 쪼이고, 여기서 라인을 이렇게 하고 당기는 라인 만든 다음에 지금 야스오 가니까 바로 버리고 bottom 싸우면 bottom 띄워주고, 또 요거전 여기 이기고 먼저 와서 받고 집 갔다가 밑에 텔 받고, 여기서 야스오 잡아주고, 여기까지 완전 완벽, 완벽했는데 하고 여기서 집 갔다가, 왜냐면 여기서 집 한번 안 가면 상태 안 좋아서 집단 못 잡기 때문에 어차피 라인도 반반이라 집 갔다 와서 템 사고 뛰고, 또 라인 여기서 포지션 유지하면서 포지션 하면서 이제 라인 당겨서 쌓아주기. 여기서 쌓았으니까 우리 bottom 지금 밀리니까 우리 bottom 편하게 하고 상대 bottom 불편하게 하려고 그래서 이 라인 여기서 빠푸시 하고 여기서 밑에 무빙 하면서 이제 상대 bottom 여기서 무조건 쭉 빼야 되지. 라인 안 좋은데 쭉 빠지게 만들고, 빠지니까 다시 미드 가서 라인 여기서도 대충만 밀고 또 bottom moving 좀 싸우니까 하고, 끝났으니까 다시 올라가서 이제 라인 받아주고 주고 한 라인 앞에서 해주고 또 bottom moving 하고 집 갔다가 이제 라인 먹고, 나 여기 없는 거 확인했으니까 다이나 여기 있을 거 생각해서 지금 올라가주고 바로 또 여기서 야스오 잡아주고,
빨간 팀이 드래곤을
하고 mid push 한 칸 먹고 집탐 다음 이거 라인 받아주고 대버턴이니까 그래서 또 라인 또 deny 걸고 앞moving slow push하고 견제하면서 이제 bottom도 싸우니까 여기서 라인 빨리 밀어주고 bottom moving 해주고 이제 요스 노플이니까 살짝 봐주면서 bottom 길게 싸우니까 가다가 여기서 제리가 온급 났어. 여기서 그럼 니달리가 여기서 밑에 보는 게 아니라 여기 미도 봐야지. 여기서 어떻게 싸움이려고 하는 거야? 여기서 내가 아점프를 뛰었다 쳐볼게. 그럼 내가 여기 다 죽었어. 이거 나까지 죽었어. 점프 뛰었으면. 여기서 이제 알리스타는 버리고 니달리하고 내가 노플인 야스오를 잡아야지. 왜 여기 왜 봐? 어찌 진 싸움인데. 하고 위에 보고 mid push.
더블 킬. 동시에
어 여기서 이제 노플인 야스오 앞에 나오니까 잡아주고 미드 밀어주고 한 칸 뜯고. 여기까지 엄청 완벽한데? 그 다음에 이제 미, 여기서 한번 죽었을 때가 문제 같은데? 밀어내고 bottom 한번, bottom 한번 내보내주고 mid push 해주고 다시 밑에 moving bottom dive 압박 해주고 와드 한 개 넣어주고 위로 올라가서 라인 밀고. 그래서 보면 라인이 무조건 주도권이 나한테 있어서 계속 움직여주는 게 제일 커. 지금 카이사 레오나가 주도권 있는데 아무것도 못하잖아. 하고 또 밑에 무빙.
제압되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용 치고, 왜냐면 요충 먹고 top 죽었으니까 다이 나가서 용 먹어주고 다시 미드 가고 라인 절대 한 번도 안 밀려줬어. 하고 여기서 이제 핑와에서 내가는 척 하면서 집탐. 근데 이 다이애나가 트타가 안 보이는데 여기까지 들어오는 게 빠꾸가 없긴 하다. 트타 진짜 안 보였는데 다이애나 여기서 이어까지는 인정. 근데 여기서 이 따라오는 게 레전드였어. 따라와서 진짜 미쳤어. 어, 여기서 뭔지 어쩔 수 없고 미드 라인 받아야죠. 점프 빠졌으니까 푸시하고. 맞죠? 이게 이제 안 보이는 압박이지. 그래서 집 갔다가 팀 싸우고 위에 싸움 나니까 라인 밀면서 그래서 이따 거리 조절. 상대 여기 부시 있는 거 아니까 거리 조절하면서 여기서 이제 다이애나 들어오는 거 구운으로 날렸는데 이게 딱 걸려. 아니, 판정 진짜. 아니 딱 토스 해줬는데 이게 딱 걸려. 이게 궁이 걸려가지고 여기 야스오 궁이 맞고 레오나 궁 Q 왔으니까 스탑 무빙. 와 진짜 이거 너무 억울한 거 아니야 이거는. 근데 이게 판정이 내가 지네? 지는 판정이네 이게. 그래도 뭐 싸우면 이겼으니까 뭐 됐다 쳐요. 근데 이거는 내가 무리한 거 맞아. 요거는 내가 이제 받고 라인 스탑 과정에서 레오나가 한번 삐져 나왔길래 여기 아까 다이애나 보였잖아. 그래서 다이애나 위쪽이고 야스오 어차피 top에 있으니까 레오나 혼자 있을 거 생각해서 지금 해본 건데 상대가 텔 받고 이제 해가지고 이게 딱 걸려가지고 또 죽었네. 이거는 뭐 어쩔 수 없다 치고 하고 여기서 이제 top push top 받고 미드 이제 세게 하니까 한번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지고 이제 내려가지고 미드 붙어줘서 전령 풀고 미드 라인 밀어요. 그리고 다시 이제 야스오 왔으니까 다시 top 가. 나는 계속 밀고 붙고 밀고 붙고 야스오 이게 따라오는 느낌이잖아. 야스오 박을 때 난 집 갔다가 뽑고. 그래서 야스오가 지금 여기 보였으니까 top 한 라인 더 밀고 그래서 핑와 지어주고 여기서 top 한 라인 하려고 했는데 상대방이 여기서 바로 다 올라와가지고 무서워서 안 갔어요. 그래서 그냥 집 간 이유가 지금 상대방이 보면 내 시야도 보잖아? 아예 안 보여. 이게 여기서 트타가 이걸 쳐버리고 상대 쪼이면 내가 죽거든? 그래가지고 이때 그냥 핑와 받고 와드 없는 체크하고 그냥 집 간 거예요. 그래서 집 갔다가 이때 이제 잘못된 점 니달리가 여기서 늑대 먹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이제 알리스타 데리고 와서 창지를 해야 돼. 니달리가 원래. 근데 얘가 늑대를 먹고 있어가지고 이게 바운이 나온 거예요. 시야 이거 누가 딸 건데. 그래서 늦게 와서 시야 따니까 바운 먹혀있고 텔 박으니까 이제 여기서 이 싸움 솔직히 더 쓰면 내가 이판 졌어.
이거 여기서 대승해서 이긴 거지. 그래서 라인 밀고 타워 압박. 여기서 이제 제가 개빡치는 데서 이건데, 여기서 보시면 봐봐요 여러분들. 이게 내가 왜 하나냐면 봐봐. 이때는 제리가 너무 늦게 왔어. 이게 다이애나가 타는 게 딱 보였는데 여기서 이게, 이게 안 보였어 제리야? 그래서 제리는 애초에 라인 가는 게 아니라 같이 나 손잡고 여기 레드 가야 돼. 사실 이거 제리 늦게 와서 나 죽었어. 이 제리가 여기 미드 이 라인을 먹는 게 아니라 이 다이애나가 보인 시점에서 내 핑을 찍잖아. 여기서 같이 그냥 올라갔어야 했어. 그러면 여기서 이제 올라가고 제리가 여기서 이 타워 넘어갔다 생각해봐. 그럼 여기서 나 안 죽었어. 근데 이게 죽네. 너무 세. <laughs> 아니 이게 뭐야 아마테라스 <laughs> 하고 뭐 이 차 밀리고. 내가 진짜 화나는 건 여기야. 여기서 이제 보시면 봐봐요. 봐봐. 여기서 이제 알리스타가 난 여기서 여기 왜 가는지 모르겠어. 미드 라인 밀었잖아. 상대 용도 없어. 용도 오 분이야. 밑에 시야도 있어. 일 라운드 혼자 하면 돼. 알리스타 그냥 지금 여기서 뛰어가지고 시야 먹은 다음에 나 지금 밀고 이거 타워 압박 하나 봐줘야 되는데 알리스타는 내가 같이 내려가. 집 가거나. 집 가 갑자기. 이거 여기서 니달리 와. 그리고 알리스타 이거 타면서 이제 이거 타고 타고 와서 여기서 시야 같이 먹어야 되는데 제리 혼자 내두면 되거든요. 그래서 미드 가서 제리랑 붙어있어. 이 알리스타가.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게 개, 이게, 이게 말이 안 돼요. 여기 상대가 들어올 수가 없는데 내가 죽어야 되는 게 이해가 안 가. bottom top 밀어놓고 라인 박아놨고 미드 푸시했는데 우리가 여기 밀린다? 말이 안 돼 이거. 이거 알리스타가 여기까지 시야 먹었으면 우리가 걸 수도 있었는데 알리스타가 또 미드가 있으니까 내가 이렇게 죽어버리는 거지 그냥. 봐봐 이게 너무 늦어. 이거 먹고 다음 라인도 해야 되는데. 맞죠? 미드 푸시는 우리한테 있는데 우리가 여기 top push를 주는 거 말이 안 돼. 여기 그냥 꽁해주고 이때 그냥 진짜 어이가 없었어. 뭐 이 정도?
제압되었습니다.